일 분 일 초가 행복한 남자 장두식 치매 예방 전도사입니다. 이응준의 퍼스트 이 코너에서 제목이 죽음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라는 그 내용을 가지고 같이 한번 공유하겠습니다. 어머니는 내가 스물일곱 살이던 해에 돌아가셨다. 그리고 나는 세상을 등지던 어머니의 그 나이가 되어 지난 일 년을 살았다. 이른 나이에 가까운 이와 사별한 사람들은 특별한 경험을 하곤 한다. 예를 들어 열다섯 살에 마흔 살의 아버지를 여인 사람은 마흔한 살이 되고 나서부터는 꿈속에서 자신보다 하루라도 더 젊은 아버지를 또 만나게 되는 것이다. 그가 또 여덟, 여든 살이 되면 그는 꿈속에서 자기보다 인생을 절반밖에 살지 못한 한 사내를 향해 아버지라고 부르게 된다. 이런 꿈에서 깨고 나면 그 기분은 헤아리기가 참 어려울 것이다. 그런 상념에 사로잡혀서인지 올 한 해 부모님을 꿈속에서 자주 뵈었다. 나보다 젊은 어머니를 꿈속에서 만나지 않을 수 있는 마지막 해였고 노인이 되어 작고하신 아버지와는 그러기 전에 한 번이라도 더 만나고 싶다는 그 무의식 때문이었을 게다. 해질녘 페르시아의 한 철학자가 정원을 이렇게 산책하고 있었다. 그런데 갑자기 비명이 들리고 하인이 달려와 새파랗게 질린 얼굴로 방금 죽음의 신을 보았다며 벌벌 떨었다. 그 하인은 그 철학자에게 말을 빌려달라고 애원했다. 테헤란으로 도망치겠다는 거였다. 철학자는 승낙했고 말에 올라탄 하인은 내려앉는 어둠 속으로 쏜살같이 사라졌다. 그 산책을 중단한 철학자는 집안으로 들어갔다. 그런데 거기 죽음의 신이 서 있었다. 철학자가 물었다. 왜 내 하인에게 공포를 주었냐? 죽음의 신이 또 대답을 했다. 그렇지가 않다. 오늘 밤 그를 테헤란에서 만나 저승으로 데려갈 계획인데 그가 아직도 여기 있는 것을 보고 내가 놀랐을 뿐이다. 나는 현실에서도 저것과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다. 십수년 전 아는 형님이 그 서울의 대단한 직장에서 지방의 직장으로 스카우트 되는 것에 대해 갈등하고 있었다. 그 지방의 그 직장도 조건이 나쁘지는 않았다. 나는 서울에 있기를 또 권했다. 내 말 때문에 그런 건 아니었지만 어쨌든 그는 서울에 남았다.
몇 년 뒤 그는 서울의 직장에서 국제뉴스에 나올 만큼 끔찍한 사고를 당했다. 그 일이 터졌을 때에 나는 이런 생각을 했다. 만약 그가 지방으로 갔다면은 그는 서울에서 겪었을 불행은 상상조차 못한 채 서울에서 누릴 승승장구를 그리워하고 있었겠구나. 이렇듯 인간은 무엇이 좋은 일이고 무엇이 나쁜 일인지조차 감지하지 못하는 아주 그 나약한 존재다. 행복과 불행에 대한 운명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운명 그 자체는 분명히 있다. 죽음이 있기 때문이다. 누구나 반드시 죽으니까 죽음은 나와 타인의 영원한 이별이다. 그러나 정작 우리는 자신과의 영원한 이별에 대해서는 늘 망각한다. 죽음은 죽은 자의 묘비가 아니라 제대로 살기 위한 산자의 경전이다. 언젠가 나는 백발노인이 되어 꿈속에서 쉰세 살의 한 여인에게 어머니라고 부르며 내 지난 삶을 고백하게 될지도 모른다. 우리가 고난 속에서도 인생을 열심히 사랑해야 하는 이유다. 예, 이 글을 쓴 분은 시인이면서 소설가입니다. 감사합니다.